자, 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요괴워치 메달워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이제 지난번 영상에 보니까 어떤 분이 배틀 같은 것도 좀 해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어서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요괴워치 메달워즈에 있는 댓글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배틀을 뭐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닌데, 잘하는 게 아니고 뭐 잘하지 않죠. 잘하지 않는데 제가 최대한 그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은 요괴워치 메달워즈에서는 배틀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랭킹 배틀, 네, 두 번째 리얼타임 배틀이 있는데, 랭킹 배틀 같은 경우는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고 컴퓨터랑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의 인공지능하고, 인공지능하고 싸우는 건데, 지난번 패치를 하고 나서 이 인공지능이 생각보다 이제 잘해요, 싸움을. 그래서 조금 어려운 것도 있지만 이제 이게 컴퓨터다 보니까 패턴이 있어요. 내가 어떤 식으로 하면 이 녀석이 어떻게 쓴다, 어떤 거를 쓴다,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이따가 플레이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리얼타임 배틀 같은 경우는 뭐 사람들하고 싸우는 거니까 당연히 잘하는 사람하고 만나면 이기기가 어렵겠죠. 그렇지만 이것도 나름대로의 공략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오늘 이번 영상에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하시는 분들이 뭐 별로 없어서 뭐 그래도 하죠. <laughs> 자, 그래서 우선은 배틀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몇 개가 있어요. 배틀에서는 우선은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필살기를 쓰지 못하게 우리가 상태 이상을 걸 수 있는 요괴들을 사용해서 필살기를 막는 거예요. 쓰지 못하게 취소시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 필살기 말고도 체인지하는 기술이 있죠. 그 체인지를 못하게 방해하는 게 두 번째. 세 번째는 거꾸로 우리가 필살기를 쓸 때 필살기가 취소되지 않는 타이밍에 필살기를 쓴다. 이 세 가지만 잘 하셔도 충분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를 하는 게 무척이나 어렵죠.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얘기했던 게 상태 이상을 거는 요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무기 같은 경우는 필살기를 쓰게 되면은 정면에 있는 적을 일단 쓰러뜨려요. 여기는 써있지 않지만 정면에 있는 적을 쓰러뜨리기 때문에 필살기를 쓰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무기의 필살기를 써주면은 상대방의 필살기를 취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무사냥이나 수라멍 이런 애들은 그런 스킬이 없어요. 그런 필살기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 이 눈보라 공주예요. 눈보라 공주 같은 경우는 요괴 뽑기로 나오는 게 아니고 그 합성 아이템 보스들을 잡아서 나오는 합성 아이템하고 합쳐서 그 선녀랑 합쳐서 눈보라 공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상당히 많이 쓰는데요. 얘는 체인지 기술을 할 때 그 체인지를 하면서 등장을 할 때 주변에 있는 적들을 얼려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필살기를 쓸 때 그 타이밍에 맞춰서 체인지 기술을 쓰면은 적들이 얼어서 필살기가 취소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보라 공주를 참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목계호가 있어요. 목계호.
얘 같은 경우도 체인지 기술을 쓸 때 사 초간 주변에 있는 적을 기절시킨다 라는 이런 체인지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 상대방의 필살기 쓸 때 체인지를 해주면은 기절시켜서 그 필살기를 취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얼룩덜룩 같은 경우는 체인지 기술이 아니고 이제 필살기 기술에서 적들을 쓰러뜨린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쓰러뜨릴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어서 이것도 필살기 타이밍에 맞춰서 이 얼룩덜룩의 필살기를 쓰면은 적들을 쓰러뜨려서 필살기를 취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벽 같은 경우도 얘는 체인지 시킬 때 여기 일 초간 기절시킨다. 근데 이게 몇 초든 상관없어요. 일 초든 십 초든 어차피 기절을 시키면은 필살기가 취소가 되기 때문에 이런 요괴들을 쓰면은 그 적들을, 적들의 필살기를 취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다른 랭크에서도 이런 요괴들이 있기는 있는데 어차피 뭐 다른 랭크 요괴들은 그렇게 많이 쓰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자주 쓰는 요괴들 중에서 설명을 해봤고요. 근데 이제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런 상태 이상을 시키는 요괴들이 있죠. 이거를 취소시킬 수 있는 요괴, 그다음에 상태 이상이 걸리지 않게 하는 요괴가 있어요. 그건 바로 이 아덜월월이라는 요괴입니다. 아덜월월 같은 경우는 체인지 기술이 주변에 있는 아군의 약체화를 해제시킨다. 그러니까 뭐 상태 이상이라든가 디버프 같은 거 걸렸을 때 그거를 해제시켜주고요. 십 초 동안 약체화가 걸리지 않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녀석을 그 체인지를 해주면은 우리 편이 만약에 기절을 해 있거나 얼어 있거나 이럴 때 아덜월월이 전부 다 풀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창과 방패의 싸움이에요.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이 상태 이상을 걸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아덜월월을 써서 이거를 취소시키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덜월월을 써봤는데 그것보다 상태 이상을 몰아서 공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아덜월월은 그렇게 쓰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얘기를 계속 해봤자 직접 플레이해서 어떻게 하는지 설명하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제가 랭킹 배틀을 먼저 해볼 건데요. 자, 우선은 제가 파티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백성벽, 눈보라 공주, 얼룩덜룩, 그 다음에 목계옷 이렇게 네 마리의 상태 이상을 걸 수 있는 요괴를 씁니다. 상태 이상 거는 요괴를 뭐 한 두 마리 정도만 쓰시는 분이 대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요괴를 네 마리나 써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상대방의 필살기를 취소시킨다, 이거를 목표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하는 요괴는 무사냥, 이무기 이렇게 두 마리밖에 없고요. 그 상태 이상을 타이밍 맞춰서 잘 걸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대방도 한번 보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얼룩덜룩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이 사람도 목계우 있네, 어렵겠는데, 그 다음에 눈보라 공주 이렇게 상태 이상 걸 수 있는 요괴들이 세 마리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견신 같은 경우도 필살기를 보면은 사실은 얘도 적 한 마리에게 얼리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대방이 그 체인지를 하지 못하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변신도 조금 조심해야 돼요. 변신은 상대방 얼리면서 데미지까지 주기, 데미지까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 요괴입니다. 나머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이제 이게 컴퓨터니까 좀 요령이 있어요. 제가 바꾸는 타이밍에 이 컴퓨터는 제 눈치를 보고 플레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있으면 진짜 컴퓨터도 가만히 있고, 내가 필살기를 쓰면은 그거를 막기 위해서 자기도 체인지를 합니다. 자, 자, 아직, 아직 하지 말고요. 오케이, 이렇게 얼려버리고 필살기를 씁니다. 자, 그러면 필살기가 확실히 들어가죠. 왜냐하면은 컴퓨터는 제가 필살기를 했을 때 그거를 취소시키려고 해요. 그거를 거꾸로 생각하면은 컴퓨터가 이렇게 필살기를 했을 때 저희가 취소를 시켜버리면은 컴퓨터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쵸? 자, 그다음에 얼, 아, 끝났네 뭐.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배틀, 요괴워치 메달워즈의 배틀은 눈치 싸움이기는 한데요. 눈치를 누가 잘 보냐 도 중요하지만 이제 시작하기 전에 상대방이 어떤 요괴들을 가지고 있냐 이거를 보면서 하는 게 중요한데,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상대방 요괴를 다시 한번 보자고. 아, 지금 보면은 뭐 아까랑 비슷하죠. 얼룩덜룩 눈보라 공주, 그 다음에 탱구왕 쿠라마, 그 다음에 아까 변신 뭐 이렇게 있죠. 이런 요괴들이 상태 이상을 거는 요괴고, 공격하는 요괴들을 여기는 세 마리 이렇게 있네요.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상태 이상 거는 요괴를 네 마리 쓰거나 백성벽은 이제 탱커도 되거든요. 그 백성벽하고 얼룩덜룩을 이렇게 같이 쓰지는 않아요. 이게 탱, 둘 다 탱커라서 사실은 데미지가 적기는 한데, 제가 조금 특별, 아, 조금 특이한 조합이기는 한데요. 저는 이렇게 하는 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 상대방한테 그 아까 얘기했던 아더월월 있죠. 상태 이상을 해제해주는 아더월월이 없기 때문에 이런 파티랑 싸울 때는 사실 별 걱정이 없어요. 제가 한 번 더 싸워볼게요. 아까랑 비슷하게 그 컴퓨터가 체인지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저도 체인지를 하면 되긴 돼요. 이것도. 자, 보도록 하죠. 저는 이제 탱커를 둔 이유가, 탱커가 있으면은 저렇게 데미지를 우리가 무사냥하고 이무기가 마음껏 데미지를 줄 수가 있죠. 자, 세 마리를 다 올려야 돼요. 그래야지 필살기 데미지를 다 줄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상대방이 필살기 쓸 때는 내가 그거를 취소시켜 버리고요. 자, 내가 이제 얼었죠? 그러면은 얼려야 돼, 상대방을. 그쵸? 아, 나 얼어버렸네. 얼리면서 방금 왼쪽에 있던 그 변신의 필살기를 취소시켰죠? 자, 이번에도 또 필살기를 쓰지 못하게 이렇게 쓰러뜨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공격을 한다기보다 상대방이 필살기를 하지 못, 쓰지 못하도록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취소를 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공격은 이무기랑 무사냥이 다 한다고 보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빨리빨리 잡으려고 하는 것보다 안정적으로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파티를 짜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제가 플레이할 때는 거의 다 이기거든요. 근데 이게 자동으로 컴퓨터들이 싸우기도 해요. 근데 이거 대전 이력을 보면은 내가 안 싸운 거는 다 패배, 내가 안 싸운 거는 다 패배하고 내가 싸운 거는 다 이기고. 그러니까 아마도 이 파티가 컴퓨터로 플레이할 때는 그렇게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자, 지금 상대방이 또 뭐 아들 외월이 없어서 뭐 딱히 보면 하진 않네요. 지금 보면은 얼룩덜룩, 그 다음에 눈보라공주, 이 두 마리는 거의 다 들어가 있죠. 대부분 이런 식의 파티로 플레이를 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제가 이 파, 아니, 그 랭킹 배틀은 어차피 컴퓨터랑 하는 거니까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타이밍을 맞춰서 그 필살기를 취소시킨다, 이 정도면 되고요. 다른 사람들하고 직접 싸워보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게 사람들하고 싸우는 거니까 진짜 눈치 싸움이에요. 누가 어떤 식으로 싸울지 진짜 그 한 번 한 번의 실수가 큽니다. <laughs> 그 저도 이 사람들하고 싸우는 거는 다 이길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해보도록 하죠. 지금 잠깐 상대방 파티가 눈보라 공주랑 목개우가 있었던 것 같죠? 그럼 좀 저랑 비슷하네요. 자, 이렇게 얼리죠? 네, 얼리는 거 그냥 냅둬요. 자, 세 마리를 다 얼리고요. 필살기를 씁니다. 이렇게. 자, 필살기를 써서 취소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필살기를 쓸 거예요. 그럼 또 취소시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얼룩덜룩을 꺼내놓고요. 필살기 쓸 거예요. 그럼 취소시키죠. 그쵸? <laughs> 다 취소시켰죠? 자, 이걸로. 자, 그리고 얼립니다. 오케이. 이렇게 필살기를 취소시키는 것만 잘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얼려주고요. 그래서 지금 보셨듯이 제가 뭐 딱히 필살기를 쓰려고 한 게 아니고 상대방이 필살기를 쓰는 타이밍에, 그 타이밍에 맞춰서 제가 요괴들을 꺼내서 그거를 취소시켜줬죠. 그러면은 이제 저한테 데미지 들어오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조금 괜찮아요. 왜? 어, 그러네. 아, 그리고 저 사람 점수가 높았네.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실시간 배틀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이렇게 떠들면서 하면은 사실 제가 집중이 안 돼서 잘 하기가 어려운데, 아, 지금 저쪽은 기린이 있었던 것 같으니까, 오케이. 잠깐 이거는 좀 집중 좀 해서 하자. 자, 아까처럼 세 마리를 얼려야 돼요. 자, 좀 기다렸다가 세 마리를 얼리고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취소시켜 주고요. 자, 필살기 쓸 건데 취소시켜 주고요. 그쵸?
됐죠? 됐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말은 쉬운데 사실은 어려워요. 눈보라 공주가 적은, 저, 저는 지금 그 체인지 스킬이나 필살기 스킬이 레벨 일밖에 안 돼서 그렇게 세지가 않은데, 눈보라 공주의 이제 기술들이 나중에 그 필살기 레벨이라든가 이런 게 더 올라가면은 더 세지긴 합니다. 근데 그 이제 선녀랑 합성할 수 있는 그 빛 있잖아요. 그 빛이 아, 나오질 않아 갖고선 제가 눈보라 공주를 더 얻을 수가 없어요. 자, 지금 보면 상대방에 어, 나랑 거의 비슷하잖아. 상대방에도 눈보라 공주가 있었거든요. 이거는 조심해야 돼. 자, 이거는 자, 자, 저 사람 필살기 쓸 것 같은데요. 오케이. 자, 아, 늦었어. 이거 질 것 같은데? 자, 공격. 자, 얼려주고. 아, 좀 걱정인데요, 이거. 자, 필살기 써주고. 오케이. 자, 공격해주고요. 그렇지. 자, 취소시켜주고요. 오케이. 이길 수 있으려나? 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자, 이쪽으로 빼주고. 자, 무사냥 필살기 쓰겠죠. 오케이. 필살기를 취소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필살기를 취소시켜주면 돼요. 오케이. 자, 필살기를 취소시켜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때려잡을 생각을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필살기를 취소시킨다. 이거를 잘 생각하면 돼요. 아, 늦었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제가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눈보라 공주 잡아주면 되죠. 오케이, 됐다. 조금 어려웠네요. 이게 파티가 비슷할 때는 눈치 싸움인데 제가 처음에 조금 밀렸었죠? 아, 그래도 이길 수가 있었네. <laughs> 자, 한 번만 더 싸워보도록 하죠. 자, 이제 배틀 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그 눈보라 공주를 어떻게 활용하냐, 어느 타이밍에 꺼내냐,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네, 상대방의 필살기를 취소시켜주고 나는 필살기가 최대한 취소되지 않는다. 이것만 잘하면 이길 수가 있어요. 아, 이것도 좀 어려운 파트인데 저쪽은 지금 탱커가 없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오케이. 자, 가운데에 놓고 필살기 씁니다. 오케이. 자, 이제 필살기를 쓸 거예요. 저 사람은. 자, 취소시켜주고요. 그쵸? 자, 저 사람도 필살기 쓰려고 나올 거예요. 자, 취소시켜주고요. 그쵸? 자, 얼룩덜룩 꺼내놓고 또 취소시켜줍니다. 오케이. 보셨죠? 자, 이런 식으로 필살기만 취소시켜주면 돼요. <laughs> 자, 그래서 뭐 요괴워치 메달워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요괴들이 <laughs> 지난번에 봤을 때랑 큰 차이가 없죠. 요괴 뽑기 운이 너무 없어서 제가 요괴들을 얻지를 못해서 이런 요괴들로 밖에 소개를 시켜드릴 수가 없는데, 나중에 또 새로운 요괴들이 더 나오면은 그때 배틀을 한 번 더 공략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 필살기 비전서 있잖아요. 스킬 비전서를 무사냥한테 전부 다 썼습니다. 아까 보시면은 저는 이제 공격 attacker 역할 하는 그 요괴가 이 무사냥 하나거든요. 그래서 무사냥한테 올인을 했고요. 자, 지금 스킬 트리를 보자면은 전부 다 올렸죠. 이에 비해서 이무기는 하나도 올리지 않은 상태예요. 그리고 뭐 눈보라 공주라든가 이런 애들도 제가 딱히 올리지를 않았죠. 그쵸? 이런 거는 그냥 뽑기에서 한 마리 더 나와서 올린 거고, 이런 애들은 상태 이상이 거, 상태 이상을 건 게 목적이고, 실제로 공격하는 거는 무사냥 이무기 이렇게 두 마리이기 때문에 두 마리의 공격력 위주로 올려놓고 나머지 요괴들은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리자면은 무사냥, 아, 내가 아이템을 지금 잘못 끼고 있었네요. 무사냥 같은 경우는 공격력을 올려주는 아이템을 꼈는데 제가 지금 육 강밖에 안 한 거를 꼈네요. 이무기는 팔 강짜리 꼈는데. 자, 그리고 눈보라 공주 얘 같은 경우는 뭐 공격력이 올라가거나 그런 아이템이 아니고요. 체력을 올려주는 아이템을 넣습니다. 그래야지 상태 이상을 계속해서 걸 수가 있기 때문에 체력이 많은 게 좋고요. 네, 목계호 같은 경우도 체력을 올려주는 아이템을 꼈습니다. 그 얼룩덜룩 같은 경우는 지금 치명타를 올려주는 거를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탱커 역할로 저는 쓴다기보다 그 먼 쪽에 두고 나서 필살기를 취소시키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그냥 뭐 그 뭐야 치명타를 올려주는 아이템을 꼈고요. 백성벽한테는 방어력을 올려주는 아이템, 그래서 지금 방어력이 백십, 아, 백이십이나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꼈고요. 근데 아까 한 마리는 내가 못 썼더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렇게 꼈구나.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템을 끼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이템 강화를 해야 되는데 뭐 아직 돈이 없어요. 지금 돈이 없어서 강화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요괴워치 메달워즈 배틀을 해봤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